한국에 있는 TV 프로그램 중에요, 나는 자연인이다 라고 하는 프로가 있습니다. 그렇게 인기 있을 줄 몰랐다라고 나중에 후기도 있고요. 방송국에서 처음에 이 방송을 시작할 때요. 그리고 중장년층들로부터 일종의 매니아까지 형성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야말로 열렬한 팬들이 있다라는 거죠. 왜 중장년 남성들이 이 프로그램을 좋아할까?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삶이 힘들었다. 그래서 TV 프로를 통해서라도 어떤 대리만족을 느끼고 싶고 그렇게 좀 조용하게 살고 싶은 마음들이 반영되어서 그 프로가 인기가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 가지 이유, 각자의 사정을 갖고 산이나 외딴 섬이나 인적이 드문 곳으로 가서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이 프로그램의 주된 스토리입니다. 가끔 거기 나오는 주인공들이 왜 세상을 등지고 외딴 곳으로 갔을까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나름대로 각자의 이유를 갖고 있기는 하지만 그 중에 많은 이들이 세상에서 사람들로부터 상처받고 세상을 등지게 되었다라는 사연들을 들려줍니다. 더 이상 사람으로부터 상처받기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그들이 함께함으로 겪게 되는 여러 가지 희노애락들이 있다는 얘기죠. 우리는 사람들 때문에 기쁘기도 하고요. 그리고 사람들 때문에 슬프기도 하고, 사람들 때문에 행복하기도 하고, 사람들 때문에 상처받고 외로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 때문에 겪게 되는 희노애락을 좀 줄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사람들과의 관계를 차단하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기쁨도 슬픔도 다 싫다라는 것이죠. 기쁨도 슬픔도 함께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줄여나가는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이 미국이라는 곳에서 살아가는 것이 그런 측면에서 더 유리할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이곳에 와서 하게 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그것을 적극적으로 선택하는 사람들을 볼 때도 있습니다. 최대한 그 사람들과의 관계를 차단하는 삶으로 그 삶을 단순화시키는 것이죠. 우리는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 살아갑니다. 내가 외딴 어떤 곳을 선택하더라도 최소한의 관계는 유지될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자연인이다에 나오는 주인공들은 세상을 피해서 외딴 곳으로 숨어 들어갔는데 그 방송 프로그램으로 온 세상에 나와버린다라는 그 아이러니한 사실을 본인들이 알고 있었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고요. 어쩔 수 없이 사회 속에 살아가는 이상 우리는 사람들 안에서 행복과 기쁨을 얻고요, 슬픔과 상처와 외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이 희로애락 중에서 기쁨과 행복을 더 많이 경험하고 얻으면서 살 수는 없을까? 그러기 위해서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 나의 대처와 삶의 태도는 어떠해야 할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들과 같이 함께 어울려 살면서 더 많이 기쁨을 얻고 더 많이 행복해하며 살 수 있을까? 그리고 반대로 더 많이, 좀 더 적게 슬퍼하고 좀 더 작게 상처받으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오늘 그 복음의 메시지를 통해서 한번 살펴봅니다. 복음은 삶에 대한 그 연대를 강조합니다. 개인 혼자의 삶에 머물지 않고 타인으로, 우리 스스로 타인에게로 삶의 지평을 좀 넓히라고 강조합니다. 직접적이지는 않지만요. 그런데 아주 또 직접적인 얘기기도 하고요. 더불어 함께 살아가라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어떻게 함께 살아가는가? 굶주리고 목마르고 나그네 되고 헐벗고 병들고 감옥에 갇히게 된 타인을, 이런 사람들이 내가 아니죠. 어떤 불특정한 아니면 특정한 그대라는 거죠. 타인을 외면하지 말고 그들을 도와주고 측은히 여기고 함께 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타인에 대한 삶의 태도가, 그러니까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시기는 하시지만 자신에게 해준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타인을 위한 이타적인 관계를 강조하십니다. 내가 굶주리고 내가 목마르고 내가 나그네 되고 내가 헐벗고 내가 병들고 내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찾아주었다. 누가요? 너희들이. 그러니까 이 의인들이 그렇게 얘기하죠. 제가 언제요? 저는 그런 적이 없습니다. 기억이 안 납니다. 라고 되묻지요. 내 형제들인 이 가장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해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준 것이다. 이 복음의 비유를 통해서 그 어려움에 놓인 타인들을 내 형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자신과 동일시 하십니다. 그렇게 그것을 강조하십니다. 저 사람들한테, 어려운 사람들 해준 게 내한테 해준 거하고 똑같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시죠. 우리는 타인과의 관계 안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삶의 태도와 그 방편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물론 오늘 복음의 이 예수님의 가르침이기도 해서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이유도 있지만요. 그 선택은 결국 우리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내가 타인들과의 관계 안에서 행복하고 더욱더 많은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은 오늘 복음의 삶의 태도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 내가 받는 것이 아니라 해 주었을 때 상처받지 않고 슬프지 않고 외롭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누군가로부터 먹을 것을 받고 마실 것을 받고 따뜻하게 맞아주길 바라고 돌보아주길 바라고 또한 누군가 나를 찾아주기를 바란다면 다 받지 못해서 결국 상처받을 것이고요. 더 받지 못하고 더 찾아주지 않기 때문에 외로울 것입니다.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면 뭡니까? 나는 부족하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 결핍과 함께 공허함에 끝이 없습니다. 내 부족함을 다른 사람들이 아무리 채워줘도 다 채워지지 않지요. 그렇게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머지않은 시간에 다시 섭섭해집니다. 왜 더 안 주지?
또 상처받습니다. 그리고 또 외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주어야 한다라고 생각하면 나는 그것을 주는 순간부터 그리고 더 주는 만큼 기뻐지고 내 마음 안에 충만함을 채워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오늘 복음에서는 의인이라 칭합니다. 자존감 약하고요, 피해의식 많은 사람들은 굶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나그네 되고 병들고 감옥에 갇히지 않아도 그렇게 있는 양 착각하면서 누군가가 자신을 도와주고 찾아주고 측은히 여겨주기를 바라면서 아파합니다. 그런데 내가 누군가를 도와주고 찾아주고 인정해주고 어려움을 함께 해준다면 우리는 그 행위들을 통해서 더욱더 스스로의 자존감을 회복하게 되고요, 기쁨과 행복을 내 일상의 삶 안에서 채워나갈 수 있습니다. 아유, 나는 신부님 자존감이 약해요. 어떻게 자존감을 키울 수 있을까요? 본인들이 방법을 알면은 열심히 해보면 되죠. 근데 제가 아는 방법은 이겁니다. 오히려 내 스스로 결핍을 찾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그런 행위들을 통해서 자존감을 회복할 수 있다. 제 말이 아니고 복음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은요, 복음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감옥에 갇힌 이들을 찾는 것으로 우리 스스로 감옥에서 나오라 라고 하십니다. 내가 감옥에서 나오지 않으면 어떻게 감옥에 갇힌 이들을 찾아 나설까요? 혹시 나 스스로 어떤 감옥에 우리를 가두어 두고 있지 않은지는 한번 살펴봐야겠습니다.